<laughs> 야, 저랑 다니시면 판금 독식이에요. 야, 아 이거 삼십 찍는다니까요. 어? 지금 이 움직임을 보세요. 이게 죽을 움직임인가? 어? 이게 죽을 움직임은 아니잖아요. <laughs> 어메! 맞다, 얘 넉백 있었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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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기서는 좀 집중해서 갈게요. 어, 제 넉백이니까 벽 쪽으로 붙으, 붙어주시고요. 일단 얘도 잡고 갈게요. 안전하게. 자, 형님 잡으시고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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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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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<laughs> 아, 씨.